바로 이 세 가지.
뭐야?
지문 적성 검사, 서밋, 머그컵 만들기. 재밌겠다. 재밌겠다.
응. 눈높이 회원 자녀 이름은요?
아, 네. 요 큐알코드 찍으셨나요?
네네, 찍었어요.
큐알코드 찍으셨고, 우리 요거 친구가 요거 다 코너마다 도장을 찍고 도장을 다 받으면 이따가 선물 바꿔줄 거예요.
네.
응.
알겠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서 와. 이름이 뭐예요?
이진우요.
이진우.
네.
네.
진우야, 요거 전사지 밑그림으로 연필 그려야 되거든. 뭐 어머님하고 같이 테이블에 있는 거 읽어보고 하고 있어.
세줄 이야기.
그래. 숫자는 반대로 써야 된다고 하네?
글자와 숫자, 주공이 되도록 거꾸로 삼로 쓰기.
음. 자, 여기 도안도 있으니까, 어, 요런 거 보고 그리면 되겠다.
연필로 그린 것은 머그컵에 인쇄되지 않는다.
예? 완전 빨간색은 없나 봐.
초록색이 필요하다. 난 초록색이 필요하다.
오케이. 그 다음 요거 토성.
토성.
어, 다 됐다.
됐다.
자, 예.
됐다. 됐다. 짜잔.
짜잔.
유후!
야호. 다 했어요.
아, 다 했어. 우주를 좋아하나 보네.
어휴, 그럼요.
오, 잘 그렸네요, 어머니.
네네.
이거 이제 컵에다 붙이는 건가?
자, 머그컵 했으니까.
선생님이 찍어줄게. 재밌었어요?
네.
음, 컵 예쁘게 찍어서 전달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아버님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우리 다음에는 서밋으로 가자.
이제 서밋을 해.
짜잔.
짜잔.
우리 미래 교육은 어떤 건지 한번
서밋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
보자.
여긴가? 간다. 들어가죠.
음,
튜토리얼도 있고.
어, 튜, 튜토리얼은 뭐 하고 싶은 거 풀어보자.
곱셈. 난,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어디지?
어,
분수 나 너무 어려운데.
고, 고, 곱셈.
곱셈, 오케이.
곱셈 많이 하고, 동영상의 모양 두 개.
고.
이백삼십일 곱하기 이의 계산. 그, 아, 나 벌써 아는 법 알았어.
음, 아우, 진짜 대단한데.
난 이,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에, 사, 사에서 백십일을 백으로 어림하면 백 곱하기 사겠지.
음, 음,
백 곱하기 사는 사백인가?
사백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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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떨린다.
맞다.
야!
아하.
어, 그러면 힌트 영상 이건 뭐야? 이것도 한번 눌러볼까?
아, 힌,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이걸 보고 힌- 이걸 보고 하는 법을 아는 거네.
아. 음. 음, 그렇구나.
이백 곱하기 삼은 육백.
음.
십 곱하기 삼은 삼십.
음.
삼 곱하기 삼은 구. 세 개 다 더하면 육백삼십구.
오, 아수라. 아수라, 너 천재인데.
천재죠.
<laughs> 모르는 게 없어.
수학, 스피드 수학, 스코어 수학, 이거는 했던 거.
자, 우와. 음.
국어, 스텝 국어, 스코어 국어, 어휘력,
국어, 영어, 스텝 영어, 스텝 영어 중등. 우와, speaking 이거 해보자.
Speaking은 왠지 영어와 비슷할 것 같은.
응, 말, speaking 말하는 건가 봐.
여기 나와.
어, 있다. 모방학습.
이게 발음을 말하고 문장이나 단어를 따라 말하는 거 같고.
음, 지식엔 자신감.
이거는 스스로 한번 문제를 푸는 것 같고.
실사대화.
이거는 리얼
모의 말하기. 안 돼.
근데 캐릭터 너무 귀엽다.
응.
토끼인가 뭔가.
어, 토끼네.
토끼 귀에 배낭을 메고 있고 보라색 옷을 입고. May I help you? 해석할 줄 아나요?
May I help you? 헉, 뭔데?
도와드릴까요?
우와. 뭘로 영어 공부한 거야? <laughs> 어떻게 영어, 어떻게 영어 공부한 거야?
바로?
영어를 어떻게 <laughs>
서밋. 잠깐만, 이게 얼마까지 있는 거야?
끝까지 다 나와 있어.
이십사까지 있네.
자, 이미테이션 해보자.
우쭈쭈. 이미테이션.
네.
Hello, I'm Subin. 아, 이게 실제로 대화하는 것처럼 해야 되네.
오.
이 친구가 대화.
우와, 이 친구.
Hello, I'm Joseph. You can call me Joe. 아. 맞아.
잘, 어, 잘 알려준다, 얘가 근데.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어, 어.
이 친구래, 이번, 이번에 이 친구. 얘도 조셉이래. Nice to meet you.
우와.
칠십이 점.
어, 칠십이 점.
리얼톡에서 많이 틀려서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아, 이거 빼야 되구나.
있기 때문에요. 열두 시 오십오 분 정도까지는 모든 체험이 조금 마무리.
사이언트리.
자, 우리 정석이 형이랑 같이 사진 찍을까?
빨리 할게요.
자, 우리 아수라 발발타님 차례가 됐어요.
어떻게 하는
한번 해볼까요?
네.
열 손가락을 지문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지문 찍고 나면 나중에 결과서가 나올 건데 그 결과서는 이렇게 이렇게 성향이랑 성격이랑 성향이랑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왼손부터.
왼손부터 열 손가락 다 할 거예요. 자, 잠깐만 위로 살짝 위로. 그렇지. 네, 그다음
새끼 손가락까지, 소지까지,
오.
오른손.
오른손.
오른쪽 엄지,
오른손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엄지.
엄지,
그다음 어, 네, 마지막.
새끼. 네. 아이고, 이거 뭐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
잘했어요. 나중에 어머니 판독을 해서 이 주 정도 걸릴 거예요.
네네.
그러면 집으로 택배로 보내드리는지 전화를 다시 드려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아. 네네네.
도장을 마지막 도장.
어우, 잘했어요.
와, 고맙습니다.
자, 선물 받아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다 했어요.
이거 여기다 넣으면 돼.
어우, 재밌었지?
네.
자, 그러면 여기 조종석이랑 사진도 한번 찍었어요?
여기다 넣으면 되나? 네.
네. 어, 이거 <gasps> 선물 주시는 거예요?
자, 수고 많았어요.
우와.
고맙습니다.
잘 가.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진우 오늘 체험하니까 어땠어?
아주 good good very very good good good.
뭐가 제일 재밌었어?
머그컵 만들기.
음, 이제 뭐 아이들이 직접 뭐 여러 가지 체험, 이제 서밋이라는 프로그램도 직접 이제 뭐 해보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 했고요. 그리고 이제 머그컵 이런 거는 집에서 이제 저희가 지금 뭐 이런 코로나 시기에 저희가 막 어디를 찾아다니는 것도 힘든데 같이 이제 체험할 수 있는 걸 만들어 주셔서 또 재밌게 잘 체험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문 적성 저런 거는 이제 저희가 뭐 일일이 찾아가서 할 수 없는 프로그램인데 또 저런 걸 해서 또 우리 아이한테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음, 너무너무 즐거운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진우도 오늘 즐거웠어요?
네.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네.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